쳐?
응. 응. 일단 너는 그립부터 고쳐야 돼.
어.
그래서 어드레스 해봐. 어드레스를 하면 지금 자, 이 상태지. 오른손 놔봐. 얘는 펴봐 지금. 그럼 완전 손바닥 가운데 있지.
응.
그치? 이 손바닥 가운데가 아니라 손가락 가운데로 가 있어야 되거든. 그래서 그립을 잡을 때는 검지 끝마디 있지?
응.
여기서 새끼 끝 약간 사선으로 악수하는 각도에서 그대로 내려와. 그 다음에 손가락 잡, 손, 아니 손가락만 먼저 잡아봐. 이 상태에서 하고 최대한 아래쪽으로 눌러. 손바닥 아래쪽으로 눌러.
응.
그 다음에 엄지 잡아. 그럼 바닥이 좀 뜨지?
응.
떠 있는 느낌이 있어야 돼. 그리고 잡고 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일자로 잡는 게 아니라 약간 비틀려 있어야 돼. 그래서 하고 내가 고개 안 돌렸어. 그냥 볼 때 요 주먹 너클 있지?
응.
요거 두 번째에서 두 개 반, 세 개까지도 내가 보여야 돼. 근데 좀 전에 너는 그냥 완전히 이렇게 돼 있지.
응. 꽉 잡아야지.
응, 응. <laughs> 그게 꽉 잡은 게, 그게 꽉 잡, 자, 그럼 이렇게 생각하면 좋아.
아니, 꽉 잡아야지.
봐봐. 둘 중에 하나만 잡는다고 치면 손바닥으로 잡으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지. 그치? 이거지. 손바닥으로 잡으면 이렇게 잡는 거잖아.
응.
그러면 가락 사이는 뜨거든? 손가락 사이는?
응.
이렇게. 근데 손가락으로 잡으면 어떻게? 이렇게 되지.
응.
그러면은 네가 생각할 때 이게 세, 이게 세. 꽉 잡히는 면적이. 가락 쪽이 더 많지. 덮는 부위가.
응.
얘보다는. 그러니까 가락으로 잡아야 되는 거야.
근데 가락으로 잡으면 좀 안정적이지가 않잖아.
그래야 더 꽉 잡히는 거야. 어. 그거는 네가 이- 지금까지 그렇게 안 잡았으니까 그런 거지. 어색해서 그런 거지. 봐봐. 잡고 아래쪽으로 눌러. 응, 그 다음에 이렇게. 응, 이렇게 돼야지. 하고 오른손 잡아봐.
그럼 얘는
똑같이. 하고 손가락 먼저 잡아. 손가락 먼저.
잡았어.
잡고, 어, 바닥을, 어, 잡아봐. 잡고 바닥을 살짝 비운 상태에서 요 홈 파진 부분 있지?
응.
얘로, 음, 찍는 거야. 그래서 아래쪽 두툼한 부분을 위로 못 올라오게. 음, 일단 그립이 이렇게, 어, 그렇지. 지금 정도 돼야지. 그러니까 이게 되게 어색하잖아, 지금.
응.
이거를 참고 반복이 돼야지 결국 바뀌는 거야. 한 번에 더 쉽고 편하게는 안 바뀌어. 스탑, 스탑. 그리고 어드레스부터 바꿔야 되니까 어드레스 해봐. 하면 지금 보면 오른팔이 더 위에 있거든? 그러니까 지금 요 뒤에서 여기서 보는 내 앵글에서 보면 왼팔 윗등이 좀 보여야 돼.
응.
약간 이렇게 들어가야지. 이, 응, 약간 이렇게 돼 있어야지, 셋업이.
이렇게 치라고?
근데 지금 반대로 오른팔이 더 위로 올라와 있잖아.
이렇게 치라고?
아니, 몸은 가만히 있으면 되지. 얘만 조금 넣어주면 되지. 아니, 몸이 왜 움직여? <laughs> 오른, 오른팔만 좀 넣어주면 돼.
아니, 몸이 가지.
음. 봐봐. 이렇게 돼 있지, 너는 지금.
응.
그럼 여기서 그냥 얘만 조금만 이렇게 돌려서 넣으면 되는 거야.
아, 그럼 이렇게.
어, 얘를 봐봐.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지.
응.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약간 안으로 넣어주는 거야. 이 상태로. 됐지? 응, 끝났어. 오케이. 그 상태에서, 응, 그냥 일단 스윙은 똑같이 해.
해?
응.
음, 오케이.
오, 잘 되는데.
음, 다시. 음, 그, 아니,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계속 가는 이유가 그립이 너무 약해서요. 그게 제일 컸어. 계속 해봐.
이렇게 하고,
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맞지?
그렇지. 괜찮아. 그러니까 약간의 어색함이 지금 좀 있어야 돼. 너무 편하면 안 돼. 자, 스탑. 지금도 보면 삼각형이 얘가 왼팔 핀 건 좋은데 지금 Y자로 꺾일 정도로 너무 심하게 폈지. 음, 이 정도면 되지. 얘 넣어주고. 이렇게 돼 있어야지. 이게 아니고 이렇게 돼 있어야지. 이 상태. 됐어.
해?
됐지? 응.
어, 너무 어정쩡한데?
어정쩡해도 돼. 응. 응. 오케이. 다시. 너. 응. 제일 많이 신경을 써서 일단 해보고 스탑, 스탑. 응. 하고 너무 멀어. 간격은 쉽게 내가 체크하는 법 알려줄게. 그러면 자, 오른손만 놔봐. 그리고 뭐 이 벨트 버클 위치에 엄지 찍고 엄지 찍고 한 뼘, 새끼손가락으로 한 뼘 대봐. 음. 한 뼘이 조금 멀어도 되고 좀 안 돼도 되는데 기준을 잡는 거야. 한 뼘 정도. 한 뼘이